안녕하세요, JOGUE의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사는 제가 많은 옷을 사지 않고도 항상 옷을 잘 입는다는 소리를 듣게 해주는 비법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옷을 잘 입으려면 비싼 옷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솔직히 남자 패션에 있어서는 깔끔하고 심플하게만 입어도 옷 때문에 마이너스가 될 일은 절대 없거든요. 오히려 너무 꾸미고 신경 쓴 티가 나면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솔직히 저도 월급 받는 평범한 일반인이고 우리 옷 말고도 다른 데 써야 하는 돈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유행 따라서 시덥잖은 옷에 돈 쓰고 얼마 지나 막상 입을 옷 없고를 반복할 수가 없습니다. 평범한 일반인으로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제대로 된 어른 남자처럼 보이고 싶으시다면 꼭 구비해 두셔야 할 열 가지 패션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아이템 중에서도 오래 입으실 집중 투자 아이템과 소모품으로 카테고리를 분류해서 소개시켜 드리고, 제가 얼마를 투자했는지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했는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예산 책정 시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절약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생지 데님입니다. 구멍이나 워싱 없는 생지 데님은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캐주얼 티셔츠, 드레스 셔츠, 스니커즈, 구두, 캐주얼, 포멀, 가히 전천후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지는 유행하는 핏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데 이렇게 적당한 슬림 스트레이트 핏은 유행을 타지 않기 때문에 굳이 프리미엄 브랜드를 사시기보단 핏이 잘 맞는 오만 원짜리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무채색 티입니다. 남성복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며 단독으로 입을 수 있고 받쳐 입을 수도 있고 캐주얼하게 포멀 룩을 너무 딱딱하지 않게도 만들어줍니다. 아무리 명품이라고 해도 목은 늘어나게 마련이고 티셔츠는 핏이 브랜드보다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핏이 잘 맞는 티셔츠를 오만 원 선에서 구매하시면 충분합니다. 대신 소모품이라는 걸 인지하시고 목이 늘어나면 집안에서만 입으시고 외출용은 바로 구매하세요. 세 번째 아이템은 화이트 스니커즈입니다. 화이트 스니커즈도 포멀, 캐주얼 룩 어느 옷에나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밝은 색은 시각적 팽창 효과가 있어 마치 바닥에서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 착시 효과를 줘서 키가 커 보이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저는 브랜드를 따로 보진 않고 디자인적 요소가 최대한 심플하면서도 굽이 조금 있는 화이트 스니커즈를 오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chino 팬츠와 같은 캐주얼 바지입니다. 항상 청바지만 입을 수는 없으니 돌려입기용으로 캐주얼 바지 하나 가지고 있는 게 도움이 됩니다. 생지 데님이 어둡기 때문에 더 다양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밝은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밝은 색상의 하의는 좀 더 차려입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꾸며야 하는 일이 있을 때 유용합니다. 역시나 바지 핏은 유행을 많이 타니 정핏을 구매하시고 가격은 오만 원 선에서 해결하고 예산이 남는다면 남는 돈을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가죽 제품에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집중 투자 아이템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템은 어른 남자의 상징, 수트입니다. 검은 정장은 장례식이나 레드카펫을 위해서 아껴두시고 생애 첫 수트는 네이비나 그레이 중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이비와 그레이는 뉴트럴색이라 어떤 색과도 잘 어우러지기 때문입니다. 가끔 엉덩이를 반쯤만 덮는 짧은 기장의 자켓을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보이는데 이건 자칫 여성복처럼 보일 수 있고 유행도 너무 타기 때문에 피해주셔야 합니다. 첫 수트부터 너무 비싼 걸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삼십만 원 정도 선에서 잘하는 정장집에서 맞춰 입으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 아이템은 와이셔츠입니다. 어른 남자로 살다 보면 셔츠를 입어야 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색상은 화이트, 여유가 있으시면 라이트 블루 셔츠 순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셔츠는 소모품이긴 하지만 품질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한국에서는 오만 원 정도만 주시면 순면 셔츠를 맞춰 입으실 수 있고 또 핏이 딱 맞기 힘든 기성품과 가격 차이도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하셔서 맞춤 셔츠 잘하는 집에서 맞춰 입으시길 추천드릴게요. 셔츠는 당연히 포멀 웨어랑 잘 어울리지만 의외로 캐주얼한 아이템들과도 믹스 매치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일곱 번째 아이템은 구두, 벨트, 가방입니다. 명품 로고가 하나도 안 보여도 은은한 분해가 나게 도와주는 게 이 가죽 아이템들인데요. 확실히 투자를 하셔서 제대로 된 걸 마련해두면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지만 어떤 분들은 싼 걸 사서 얼마 못 가 버리고 새 거를 사시는데 결국 드는 돈은 비슷하지만 좋은 가죽 제품을 사용하시면 풍기는 분위기 자체가 달라집니다. 짙은 갈색을 사시면 네이비, 그레이 둘 다 잘 어울리고요. 확신의 쿨 톤은 검정색, 확신의 웜 톤은 갈색으로 구두, 벨트, 가방색을 통일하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아이템은 시계입니다. 솔직히 저는 액세서리 하는 걸 싫어해서 자주 착용하진 않는데 중요한 날이 있으면 반드시 착용해줍니다. 수트를 입고 손목이 허전하면 이 퍼센트 부족해 보이거든요. 체인 형태의 시계나 가죽으로 된 클래식한 디자인의 시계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 정도는 투자해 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제 라이프 스타일상 일 년에 시계를 차는 날이 손에 꼽힐 정도이기 때문에 이 얼핏 보면 비싸 보이는 삼만 오천 원짜리 시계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아이템은 검은색 블레이저입니다. 청바지와 함께 유행을 전혀 타지 않는 아이템입니다. 아마 삼십 년 후에 입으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매일 칼각 잡힌 정장을 입기는 불편하기도 하고 너무 딱딱해 보여서 출근할 때 다양하게 매치해서 입기 좋은 아이템이고 흰 티와 청바지 위에 입어줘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도 듬직함 한 스푼 더해주는 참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흰 티에 청바지, 검은 블레이저가 안 어울리는 남자는 없고 이 룩을 싫어하는 여자도 없고 삼십 년 후에도 여전히 어색하지 않은 룩이라고 장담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아이템은 오버코트입니다. 가을용 하나, 겨울용 하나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봄, 가을용으로는 트렌치코트를 입고요. 겨울용으로는 이 회색 오버코트를 입습니다. 저는 둘 다 자라에서 이십만 원 중반대로 구매했고 매년 잘 입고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이십오만 원 정도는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산이 허용하는 내에서 최대한 캐시미어, 알파카처럼 고급 소재가 많이 들어가고 아크릴, 폴리에스터가 적게 들어간 코트를 구매하시면 훨씬 고급스럽고 따뜻하실 겁니다. 오버코트도 포멀하게 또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입고 보여드린 것처럼 이 열 가지 아이템들만 있어도 사계절 내내 티피오에 맞게 옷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 기본 아이템들로 옷장 기초공사를 끝내신 다음에 본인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옷을 하나씩 구매해 나가시면 어느덧 자신만의 스타일이 있는 멋진 어른 남자가 되어 있는 여러분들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구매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아이템이 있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